우리 아이에게 특별한 공간을 선물하고 싶으신가요? 심플룸 정사각 인디언 텐트 플레이하우스는 아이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안전하면서도 아늑한 놀이 공간을 선물해드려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디자인으로 출시되어 어떤 공간에도 찰떡같이 어울리는 심플룸 텐트는 이미 아기 텐트 부문 베스트셀러 일 위를 기록하며 많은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답니다. 깔끔한 하우스 디자인은 아이 방을 감성적으로 꾸며주고 넓고 아늑한 내부는 우리 아이만의 비밀기지가 되어줄 거예요. 바닥이 일체형이라 더욱 안정적이고 튼튼한 벨크로 고정 방식 덕분에 아이가 격하게 움직여도 걱정 없어요. 널찍한 아치형 입구는 드나들기 편하고 많아진 창문은 답답함 없이 시원한 개방감을 선사하죠. 중금속, 유해물질, 잔류염소 불검출 케이씨 인증 소재로 우리 아이가 안심하고 마음껏 놀 수 있답니다. 공간 활용에 최적화된 디자인이라 아이의 성장에 맞춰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고요. 가랜드나 전등각 같은 추가 옵션으로 더욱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재미도 쏠쏠해요. 이렇게 많은 부모님들이 심플룸 텐트를 선택하고 만족하는 이유, 실제 후기에서 확인해보세요. 아이가 너무 좋아해요. 거실에 놔줬는데 자기만의 아지트가 생긴 것 같아 하루 종일 텐트 안에서 놀아요. 디자인도 예뻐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오히려 더 감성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네요. 바닥 일체형이라 청소도 편하고 튼튼해서 아이가 기대거나 움직여도 걱정 없어요. 친구들이 놀러와서도 텐트 안에서 소꿉놀이하고 책 읽고 아주 신났습니다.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해요. 배송도 빠르고 조립도 생각보다 간단해서 좋았어요. 무엇보다 아이가 너무 좋아해서 만족도가 최고예요. 텐트 안에서 자기만의 공간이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모습이 기특하답니다. 통풍도 잘 되고 창문이 있어서 내부가 답답하지 않아요. 아이에게 독립적인 공간을 선물해주고 싶었는데 심플룸 텐트가 딱이었어요.